여러분, 어머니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한평생 자식과 가족을 위해 묵묵히 버티고 지금은 할머니가 되었지만 여전히 눈치 보고 손주를 돌보며 살아가는 분들. 오늘은 육십 대 칠십 대 어머니들, 우리 어머니들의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사연 일. 혹독했던 시집살이. 칠십 세 박정순 어르신은 젊은 날 시집살이를 이렇게 기억합니다. 시어머니가 새벽 다섯 시 전에 일어나 밥상을 차리라고 하셨어요. 그날따라 몸이 안 좋아 늦잠을 잤는데 시어머니가 국그릇이 엎으셨어요. 상을 닦으며 울고 있는데 남편은 그냥 어머니께 잘해라 하더군요. 그때는 참 서러웠습니다. 내 편은 세상에 아무도 없구나 싶었죠. 그 시절 며느리의 자리는 집안의 일꾼이자 목소리 없는 그림자에 불과했습니다. 사연 이. 자식 뒷바라지. 칠십이 세 이명자 어르신은 청춘을 온전히 자식에게 바쳤습니다. 큰애 대학 등록금 낸다고 논밭을 팔았어요. 금가락지도 내다 팔았고요. 남편 몰래 파출부 일을 다녔는데 집에 돌아와선 티 안 내려고 웃으며 저녁을 차렸죠. 내 꿈은 없었지만 자식들이 잘 되는 게 곧 내 인생이라 생각했습니다. 세월이 흐른 지금 자식들은 제 앞가림을 하고 있지만 어머니는 정작 나는 뭘 좋아했을까 하는 질문 앞에 서 계십니다. 사연 삼. 손주 육아에 묶인 할머니. 육십육 세 최정혜 씨는 요즘 하루의 반을 손주 돌보는 데 씁니다. 아침마다 며느리가 출근하면서 애를 맡기고 가요. 기저귀 갈고 이유식 먹이고 놀아주고 저녁이면 몸이 천근만근입니다. 애가 아프기라도 하면 할머니인 내가 잘 못 본 것 같아 눈치가 보입니다. 자식 키울 때도 힘들었는데 이제 또다시 육아 전쟁이라니. 내 노년은 도대체 언제 시작되는 걸까요? 은퇴 후 여유를 꿈꾸던 삶은 손주 돌봄으로 꽉 채워져 버렸습니다. 사연 사. 황혼의 외로움. 칠십사 세 장옥자 어르신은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뒤 혼자가 되었습니다. 낮에는 손주 돌보느라 바쁘지만 밤에 불 끄고 누우면 집이 너무 조용해서 숨이 막혀요. 티비를 켜놓고 소리라도 들어야 덜 외로운데 가끔은 내가 아직 살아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 자식들은 바쁘다 보니 전화도 뜸합니다. 겉으론 든든한 할머니지만 속으로는 외로움과 공허함을 견디며 하루를 버팁니다. 사연 오. 늦은 깨달음, 나를 찾고 싶다. 칠십 세 윤말순 어르신은 최근에서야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 정작 나를 위해 해본 게 없더라고요. 친구랑 여행 한번 가본 적도 없고 취미도 없고. 그래서 올해부터는 동네 문화센터에서 그림 배우기로 했어요. 물감 냄새 맡으면서 하얀 캔버스에 색을 칠하니까 내가 살아있다는 기분이 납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나를 찾고 싶습니다. 희생만 하던 어머니가 뒤늦게 자기 자신을 위한 인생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사연 속에서 보셨듯 육천칠십 대 어머니들은 시대의 풍파 속에서 늘 희생하며 살아오셨습니다. 과거에는 시집살이에 지치고 청춘에는 자식 뒷바라지에 모든 걸 쏟고 노년에는 손주 돌봄과 외로움, 그리고 늦은 깨달음 속에서 또 다른 길을 찾아갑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 어머니와 할머니도 한 사람의 인생을 가진 주인공입니다. 자식과 가족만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웃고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들으며 혹시 여러분의 어머니 혹은 여러분 자신이 떠오르셨나요? 여러분의 사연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